이야, 겁나게도 많이 들더라.
어때요? 많이 줘보라.
응.
이게 다슬기탕이에요.
다슬기.
다슬기탕.
다슬기 수제비.
수제비.
그 다음에 이건 수제비. 예. 이건 다슬기 수제비. 예.
네, 맛있게 보이시죠?
이건 다슬기 수제비. 이건 다슬기탕.
다슬기를 다 이렇게 벗겼을까?
다슬기탕.
손으로 일일이.
베꼈던지 샀던지 했겠죠?
우리 알 바 없어.
야,
다슬기 탕 사다가 집에 가서 수제비만 넣으면 되겠네요.
그렇지.
네, 나 많아, 많아. 많아.
시원하다. 해장국이겠네요.
언니, 내가 선생님 수제비를 안- 수제 하나 더 드려. 내가 교수님 수, 수제로 깨끗이 떠갖고 들여다 놓고 내가 먹어봤어.
탕이라,
무가 탕이랑?
이렇게 무를
물을 갖고 시원하게 끓였구만. 저기 안에 다슬기 많이 있어.
여기 와봤어요?
거기 맛있다.
다슬기 탕은 다 그 안에 다슬기가 많이 있어.
안 돼. 그거는 칠천 원, 요새 팔천 원이야.
이게 얼마라고?
그 칠천 원.
요거는.
팔천 원. 내가 천 원 드릴게.
여기 수제로 떠드셔야 돼, 국물을.
음.
그 아래 깔려있다니까, 다슬기가.
음.
아니, 뚝 떠봐, 푹. 응. 있잖아요.
음. 음. 얼른 먹어. 신경 쓰지 말고.
아이, 충분하구만. 오십 분까지? 충분해.
여기서 몇 분 걸려요?
삼십 분?
여기서 나중까지 삼십 분 잡고 가요.
그럼 지금 두 시예요?
지금 사 분.
음, 땅콩은 몸이 왜소하잖아요. 근데 그, 그 사발로 드세요?
너무 왜소해서 친구가. 진짜 시원하네요.
은정 언니 해장되겠네.
그러니까 지금 땀 쭉쭉 흘리고 드시고 계세요.
이은정님?
정신줄 났죠?
왜?
이?
이제 누가 제일 빨리 구운가 지금 그거 보고 있어. 은정이하고 땅콩하고 저, 저, 좀 비슷비슷하고만 가장 많이 구려본 것 같아. 어?
조금 더 드릴까, 교수님?
아, <laughs> 더 드릴 건데, 선생님. 그거였어요?
아니요.
눈치도 없어, 내가. 내가 눈치 없었나 봐. 처음에 떠야 돼.
내가 눈치 없이 밥을 시켰네.
그러니까 수제비 시킬 건데.
내가 수제비 시킬 것인데.
죄송, 어떡해. 아유.
거시 빼버리고 드세요.
그래요.
가까이 놓고.
<laughs> 바로 많은데, 지금 그 안에도.
선생님, 저희 김치 좀 더 주세요.
이건 뭔 맛이라고?
음.
여기. 감사합니다.
아, 같은 맛이야. 무만 넣어.
그래?
달잖아요. 이건 생김치 같지 않네.
네.
무만, 무만 넣은 거야.
음.
그래, 그래, 그래서. 사갖고 안 찾아보고. 사장님, 사장님 사갖고 와서
그래. 어? 갖고 왔냐고요?
아니요. 집에 가끔 보면 마트에 나와, 다슬기, 그죠?
다슬기탕 파는 것도 있어.
이게 마트에 다슬기 나와요, 한 번씩.
마트에 다슬기 모르겠고
나와, 딸딸한 걸.
충분해요. 참, 필요 없어요.
다슬기, 다슬기 좀 먹고 싶어요.
하나를 덜 시켰어야지.
어?
하나를 덜 시켰어야지.
저거도 다슬기 전도 있어요?
이제 맛없어.
메밀전.
먹어보고 나면 맛이 없대.
응. 이것을 먹는 것인가 몰아 넣는 것인가.
아니요. 여기는 길 알죠, 이제. 여기서 쭉 가면 양평으로 바로 가버려요.
어, 땀 뻘뻘. 어?
직진으로만 가면 됩니다.
어?
직진으로만 가면 돼요.
아, 응, 땀 뻘뻘. 응, 더워. 그럼 남으면 싸달라고 하세요.
예. 다 드셨어요?
응.
두 시 오십 분부터 수업이에요?
세 시 십 분인데 딱 맞춰서 나 가면 내가 불안해가지고
아, 아,
애들이 가서 기다려야지.
음,
저 수업에 늦는 법은 없어요. 우리, 우리 수업에 늦어서 그러지.
아, 음.
내가 하는 수업은 최소한 이십 분 전에는 가요, 보통. <laughs>
근데 자기가 받는 수업을 늦은 이유는 뭐예요?
숙제를 덜 해서. <laughs>
힘으로 와서.
아, 난 무지하게 걸리네.
깍두기 좀 주세요.
눌러야 돼요? 여기 누르셔야죠.
어?
깍두기. 근데 두 번, 첫 번째는 그게 맛있고 두 번째는
뭐?
깍두기가
누르는데? 없다.
거기 있어요. 응.
내가 말하고 갈게.
응.
아, 클리어.
떡이 안, 떡진 건 덜 맛있고, 납작한 게 맛있어. 그잖아요.
어, 운전 조심하고요.
어, 어, 클리어.
아주 천천히.
교수님 가세요.
네, 네.
가세요.
조심히 가.
조심히 가세요.
회비 내고 가겠습니다.
뭘, 뭘.
뭐 해야 돼? 나도 해야 돼.
여기요, 깍두기 좀
우리, 우리, 아니, 아니,
나도!
주세요.
아니요.
뭐, 뭐 해야 돼?
아, 그런, 그런 게 있어요.
회비 내기로 했어.
아, 내가 계산하려고 했는데?
깍두기 좀 주세요.
우리 회비 내기로. 알아서 바깥 계산하시고. 잘 먹었습니다.
네, 잘 가요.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클리어. 아시겠죠?
뭐요?
잘 가요. 네.
덕구 옛날에 언니가 고등학교 때 겨울에 알바한다 해가지고 춘천에
나 주려고 회비 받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요? 이제만 해야 돼.
사이가 인테리어 한다 했잖아. 거기서 하라고 양반이 데리고 갔어. 그래서 언니 엄마하고 이제 협의를 타고 가면서 오면서 먼 군산에 먼 집 있지. 거기다 막을 때 거기 들려서 오면서 새만금 거기 오면서 이제
선생님한테 미안해.
거기 가고 형부 샀어.
한마디
나는 맛을 먹으면은 배가 아파, 배가. 맛. 못 먹어. 그래서 백합도 그런 종류니까 안 먹었어. 여지껏 배가 아프다 생각하고 안 먹었어. 근데 이제 그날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잖아. 그래갖고 먹었는데, 아니, 거기고, 새만금 그게 덕구. 먹을 게 없어, 그거. 영화 먹자니까 이제 그 맛이 아니고, 백합이니까 먹었어. 근데 배가 하나 나갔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그다음부터 배가 그거야. 그러니까 그거 그때 두 번이나 먹었어. 값 두 개.
살살 끓여. 때려. 그래갖고 바로바로.
음.
그래야지 줄자가 다 되죠.
아, 이은정 시인이 이제 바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큰 사발이었는데요. 그 큰 사발의 내용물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네.
양 엄청 많죠. 깊어.
먹어도 먹어도 안 나.
따주라고 하시라고?
그러니까.
몰라.
에.
잘 먹다가
아우, 그렇구나.
차 먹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제 피곤은 하죠. 피곤하는데 아무 참 딱 울렁거리고 사갖고 붙었어.
아, 이제 해장하네.
이제, 이제 행복해요?
목욕은
이제 행복해요? 행복해?
그래갖고
아까는 배고팠어요? 밥 먹기 전에 기분하고 지금 기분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
같아요.
아, 똑같아요? 얼굴 표정은 그렇지 않은데?
나 십일 일 거기 영광 정장하고 하거든. 정장하고 이쁘게 하고 와야 돼. 나 그, 주려면. 응?
뭐요?
주방 아줌마한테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김밥하고, 오뎅하고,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으로 하라고 하더만.
응. 그때 이제 나중에 하겠지. 다시 한번 하게.
도시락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 따로?
응? 국물까지? 국물이 반 그릇이나 됐는데요. 그게 어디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 국물까지 눈치를 보고 있는데 쳐다보고 있잖아. 쳐다보고 있잖아요. 남아있는 거 국물.
오, 반 사발이었는데? 그것도 어디로 들어갔어요?
아니, 쳐다보고 있잖아요. 또, 또, 그러면.
아, 요, <laughs> 이거 드시려면 드세요.
아,
그래요?
만나게, 덕분에 만나게 먹었습니다.
응?
검사를 해봐야 되겠구만. 그래서 이걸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
아니, 이따 커피랑 마시게요.
어?
빨리 다 드세요.
어.
이거 다 준대요. 아니, 얼른 커피 마시.
이 돈 돈 주고. 커피값이 많이 돼?
빨리 다 드세요.
아니, 아니요. 아, 내가 처음부터 계속 한다 했잖아요.
알아요.
커피?
혹시 남은 거 반사발 버린 거예요?
네. <laughs> 이게 수제비가 납작한 건 맛있는데 이렇게 뭉툭한 거는 맛없어.
설마 다, 설마 다 드신 건 아니죠?
다 드셨습니다. 아, 배불러.
만 원짜리 다 줘야 돼. 조금만 더 먹을까요?
왜?
바꿔주세요.
왜? 이거 사만 원 있어.
바꿔줄 수 없어?
참외 사가야 되네.
왜?
참외.
삼회? 다음 목요일.
진짜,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가세요.
그래요? 떨어졌어요? 아, 아까워. 아, 그 전화, 전화했으래.
어디서 났어요? 오, 선물 받았어요?
네.
거기서?
예, 땅콩님.
와,
어차피 화순 왔으니까, 화순 면도 몇 킬로나 들렸다 가게요.
한주신님이 선물로.
기왕에 왔으니까, 차 여기다 세워놓고 몇 타요, 그냥.
아, 예, 예. 어, 나 울렁거려서 밥 먹고. 큰일이네.
한잔 하고 출발할까요, 그러면? 아니면 바로 출발할까요? 분위기 좋은 데 차를 마실까요?
아무 데서나 시원한 차 마시고. 예.
예, 우리가 소위 말해 은, 은사 근데 다 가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안 한데 몇 군데 진짜 걷고 많은 데 한번 가보고.
나 오늘 프리야.
얼마나 볼 것이 많길래
영암도 볼 것이 많아.
거기 가면 이쪽 길로 가자, 저쪽 길로 하지 마세요.
더워 죽겠어.
오늘 울릉도 가보자 마음대로 하세요.
아까 들어올 때 식당 이름이 뭐였어요?
식당 이름이,
화순 수제비? 아니,
아니야.
삼장, 삼장 다슬기.
다슬기,
어.
사평 다슬기.
사평 다슬기 수제비집?
예.
어,
삼평 다슬기, 사평 다슬기 하면 나와.
아, 사평 다슬기, 다슬기 수제비.
평 아니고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예.
자,
원래는 그 사평 거기서 했어요. 그가 있었어요. 원래 그래서 옮겼어요.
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거는, 아, 솔섭 이현정, 이현정 시인의 그릇이고요. 어, 이거는, 에, 땅콩 손수영 시인의 그릇입니다. 이거는 비나수, <laughs> 비나수,
허천 같은.
신장통이요, 신장통.
<laughs> 비나수 최승복 시인의 그릇이고요.
교수님 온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아, 하늘금, 아, 하늘금, 아, 윤성택 시인의 그릇이고요. 아, 이거는 오로라, 오로라, 아, 강현옥 시인의 그릇이고요. 이거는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그릇입니다.
여자.
안 먹었다고?
<laughs> 네, 여기는 화순, 아,
나 그럴 거야.
일회용, 일회용이다,
사평, 아, 다슬기 수제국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